그러니까 믿음이 하나인데 그 믿음은 어디에서 나왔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겁니다. 믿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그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한 계보에서 아브라함이 나왔고 모든 구약의 인물이 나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대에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오늘 제가 여기에 나와 있는 타이틀처럼 여러분의 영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육체적인 건강의 문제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초대하는 겁니다. 그 아들을 네가 영접하고 네가 믿고 그분을 인정하면 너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이루어 주신 그 은혜와 축복이 너의 것이 된다 이겁니다. 성경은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따내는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통째로 하나님의 선물 보따리를 그리스도 안에 다 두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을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믿으라는 거예요. 그분을 인정하시라는 거예요. 그분을 사모하라는 겁니다. 그분께서 여러분의 보호자라는 거예요. 인도자라는 거예요. 공급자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되 그분처럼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이 세상의 부모도 형제도 또 자기 부부간에도 자녀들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저와 여러분의 절대적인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생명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의 모든 것이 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그러한 말씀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고 나가면 사도 바울은 뭘 말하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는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새 생명 얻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는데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공동 상속자라는 겁니다. 성도님들에게 오늘 여러분이 감당하기 어려운 환난과 시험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환난과 시험을 통해서도 저와 여러분을 바꾸고 계세요. 변화시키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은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바꾸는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어떠한 환경이나 상황에서도 좌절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그대로 여러분에게 결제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